안녕하세요. 스위처싸기사기 이사입니다. 루노 뉴에앤5플렌티넘2.0 API Li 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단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뉴 SM5 플랜트너 LP LI 고급형 2 0 1 4년 2014년 1월 LPG 오토 은색에 102,580km입니다. 가격은 460만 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소석 방향 뒷면 자 운전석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뒷좌석 자로수 7만 죄송합니다로수는 102,000km입니다. 자, 핸들. 자, 카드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지금 갇히시구로 되어 있네요. 오토 차량. 자, 블러바 2채널. 뒤좌석 송풍구. 열선 시트, 후방 센서. 엔진룸 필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 루노 뉴에스엠 파이브 플랜티노1.0 LPLI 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100%신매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스위처싸기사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이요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차 스위처싸기사기 2 0 0 여기 보시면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 보험사 10만 2,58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뭐 나머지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운전석 뒷문짝에 판금 들어간 거 있고요 판금은 뭐예 연식에 따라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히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노 USM5 프렌티넘 20API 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위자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 주면 www 수위쳐 싸게 사기 닷컴이 있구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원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USM58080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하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쿨매트 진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쿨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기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루노 SM5 플랜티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